첫 번째, 가루크 탑승 상태에서 음식과 회복약, 기타 아이템과 숫돌을 사용할 수 있으며 아이템 사용 중 움직일 수도 있다. 또한 탑승 상태에서 채집과 갈무리도 가능하며 이동 중에 방향키와 알 플러스 제트엘 버튼으로 탑승 드리프트도 가능하다. 두 번째, 이 표시들은 큰 밧줄벌레를 사용하면 그림의 방향대로 이동할 수 있다는 뜻이며 두 개가 겹쳐 있는 곳은 두 번 이동이 가능하다는 뜻이다. 큰 밧줄벌레는 여기에 횟수가 정해져 있으며 게임을 완전히 종료하고 켜면 기본 설정이 초기화되며 다시 다섯 개가 리필된다. 세 번째, 벽타기를 할 때 스태미너가 부족해 떨어지는 순간 A 버튼을 누르면 공중에 매달리며 스태미너가 회복된다. 그 후 다시 제트엘 플러스 X 버튼으로 벽을 타며 꼭 공중에 매달리지 않아도 떨어질 때랑 다시 밧줄벌레를 쓸 때 스태미너가 조금 회복된다. 이 콤보를 이용하면 웬만한 벽은 다 탈 수 있다. 네 번째, 용 조종 시에는 벌레 철사 게이지가 빨리 차며 야생 밧줄벌레가 있다면 돌진 이탈을 한 뒤 B 버튼, 다시 돌진 이탈 플러스 B, 다시 돌진 이탈 플러스 B를 최대 네 번까지 할 수 있으며 돌진 이탈 중에는 파괴되는 건물도 존재한다. 다섯 번째, 소형 폭탄은 조준해서 던질 수 있다. 제트엘로 조준해서 Y를 누르면 던질 수 있으며 공중에서도 사용 가능하다. 대형 폭탄은 조준할 순 없지만 공중에서 던질 수 있다. 여섯 번째, 광충을 잡으면 섬광옥을 획득할 수 있으며 사용 시 일직선으로 날아간다. 이쪽에서는 비료옥을 획득할 수 있으며 사용 시 섬광옥과 동일하게 일직선으로 날아간다. 이쪽 지형을 이용하면 빠르게 벽을 탈 수 있으며 이곳은 낚시 포인트이다. 일곱 번째, 옵션 게임 세팅에서 플레이어 투가 표시는 자신의 캐릭터가 몬스터에 가려질 때 타입 삼 번은 이렇게, 타입 사 번은 이런 식으로 보인다. 취향에 맞게 설정하면 된다. 조작에서 길게 누르기 조정을 짧게 하면 가루크를 탑승할 때 조금 더 빨리 탑승해진다. 자동 납도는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무기를 집어넣는 것을 말하며 개인적으로 납도 안함을 추천한다. 조준 이동 속도는 개인에 따라 조정하면 된다.
카메라에서 타겟 카메라는 알 쓰리를 누르면 타겟으로 지정하고 L 버튼을 누르면 그 타겟으로 카메라 위치가 바뀐다. Lock on 카메라는 알 쓰리 버튼을 누름과 동시에 타겟을 고정한다. 카메라 거리 조정으로 카메라 거리를 영에서 백까지 설정할 수 있으며 백으로 설정하면 화면이 조금 넓게 보인다. 그러니 백으로 설정하자. 자이로 기능을 설정한 뒤 평상시에 자이로 조작만 off한 후 light bow를 사용하면 조준 시 이런 식으로 빠른 화면 전환이 가능하다. 여덟 번째, 체험판 게임 횟수 삼십 회 소진 후 저장 데이터 삭제나 새 계정을 만들면 또 삼십 회를 플레이할 수 있다. 아홉 번째, 인원조마다 공격력, 방어력, 체력, 스태미너를 지속적으로 상승시켜준다. 능력치를 모두 상승시키고 인원조 근처에 가면 max라고 표시되며 상승된 능력치는 그 판이 끝나거나 세 번 retire 전까지는 계속 지속된다. 최대 취득수는 일단 제한이 없는 것 같으며 맵상 모든 인원조를 습득하니 이 정도 수치가 되었다. 그리고 조금 시간이 흐른 후 지도를 보니 다시 인원조들과 사냥 보조 생물들이 등장했다. 사냥 보조 생물들은 최대 다섯 마리까지 포획할 수 있으며 이쪽 위치에서 확인 가능하다. 다섯 마리가 꽉 차 있으면 더 이상 포획이 불가능하며 한 마리를 사용하면 다른 생물을 포획할 수 있다. 또한 같은 생물을 여러 마리 포획하는 것도 가능하다. 열 번째, 지도에서 카테고리 전환으로 표시될 아이콘을 변경할 수 있다. 또한 아이콘 목록 선택에서 원하는 아이템만 표시하게 할 수 있으며 지도에서 마이너스 버튼을 누르면 신호를 보낼 수 있다. 또한 플러스 버튼으로 간이 지도도 볼 수 있다.